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이천이십이 년 아시아 최고의 현역 축구선수 올스타 베스트 십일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현 클럽과 국가대표에서의 활약상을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첫 번째 골키퍼에는 매튜 라이언입니다. 아시아 골키퍼 유일의 빅리그 선수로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이피엘의 브라이튼 알비온에서 뛰다 이천이십일 년 스페인 라리가 레알 소시에다드로 이적을 했습니다. 라이언을 제외하고 넘버투로는 한국의 김승규, 정성룡 등이 아시아 무대에서 돋보이고 스페인 이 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란의 아베드 자데가와 포르투갈 리그 보아비스타의 베이란 반드 정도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골키퍼입니다. 매튜 라이언이 소시에다드에서 입지가 크지 않은 위치지만 코파델레이나 출장 경기에서 여전히 아시아 넘버원의 폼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왼쪽 풀백에는 사카이 히로키입니다. 유럽 무대에서만 무려 구 년을 뛴 측면 수비수 사카이가 이천이십일 년 일본 우라와 레즈로 이십억에 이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팀을 일왕배 우승으로 이끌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본선 티켓을 따내 여전한 클래스를 자랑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간결한 터치로 왼쪽 공격 활로를 개척하는 그는 날카로운 크로스까지 보유하고 있죠. 주 포지션은 오른쪽이지만 왼쪽으로도 마르세유 시절 출전해 멀티성을 자랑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아시아 최고의 풀백 자리를 놓고 나가토모와 항상 비견되었던 선수가 바로 이 사카이 히로키였습니다. 첫 번째 센터백엔 요시다 마야입니다. 이천십이 년 프리미어 리그로 진출한 뒤 줄곧 사우스햄튼의 수비수로 활약했던 요시다 마야는 팔 년간의 이피엘 무대를 마치고 난 뒤 세리에 A 삼프도리아로 진출 후에 팀의 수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대퇴골 부상으로 빠진 사이 삼프도리아 수비는 큰 난관에 빠지기도 했죠. 요시다 마야는 비록 나이가 삼십 대를 훌쩍 넘어가면서 피지컬은 떨어졌지만 영리한 플레이로 빅리그 데뷔 이후 한 시즌 가장 많은 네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시아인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하기 힘든 편견을 깨고 이천십칠 년 통산 백 경기 돌파에 이어서 총 백구십사 경기를 소화하면서 일본인 최장기간 이피엘 무대를 누빕니다. 자신을 믿고 끈질기게 버틴 것이 이피엘 장수의 비결로 꼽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센터백엔 김민재입니다. 터키리그 페네르바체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민재는 중국을 떠나서 드디어 큰 물을 향해 나아가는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특히 리그에서 자동문 수준의 수비를 자랑하는 페네르바체에서 김민재는 많은 수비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짧은 시간이었음에도 유럽 무대에 곧장 적응해 나갑니다. 유망주 시절 때부터 괴물 수비수란 많은 주목을 받은 김민재는 이제 아시아 최고 센터백이란 칭호가 부족함이 없다는 평이고 페네르바체에서 벌써 빅리그로 이적설까지 나오고 있는 중 나폴리와 이적설이 있기도 했던 김민재가 만약 이적을 한다면 한국 선수 최초의 세리에 A 수비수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비유럽 선수 보유 제한 룰이 있는 이탈리아 무대를 갈 수 있지는 아직 미지수. 그만큼 김민재를 주목하고 있는 유럽의 스카우터들이 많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풀백에는 토미야스 다케히로입니다. 일본 국가대표팀에서 중앙 센터백을 맡기도 하는 토미야스지만 아스날에선 측면 수비를 맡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사억의 아스날 이적 전에 몰랐지만 이적 후 활약을 본 사람들은 시즌 최고 영입이라고 극찬을 하고 있는 중, 아스날이 공격에서 아쉽지만 수비만큼은 리그 탑 수준에 걸맞는 팀이 되었고 토미야스가 상당 부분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왼쪽에 키어런 티어니가 공격적으로 올라가면 토미야스는 안정적으로 뒤를 책임지고 있고 변형 쓰리백의 일원으로 팀 내 빌드업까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빅 무대에서 무난하게 플레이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이고 수비수 포지션에선 더 난이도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토미야스는 이를 놀랍게도 잘 수행을 하고 있고 이젠 아스날에서 대체하기 힘든 선수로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미드필더에는 이재성입니다. 마인츠 이적설이나 국대에서 공미로 나와 왼쪽에서 주로 뛴 성향이 짙었던 이재성은 엄청난 파괴력이 있는 능력의 선수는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팀에 찬스를 제공해 줄 줄 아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마인츠 팀 내에서 공수에 걸쳐 많은 활동량을 뛴 데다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전반기를 보면 시즌 시작 전 팀 내 세 번째 옵션에서 이젠 주전 자리까지 입지를 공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벌써 리그 스물한 경기 네 골 이 도움을 올린 이재성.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제대로 폼이 오르고 있는 이재성은 현 아시아에서 가장 대표적인 미드필더임을 증명 중입니다. 두 번째 미드필더는 엔도 와타루입니다. 이천십구 년 독일 분데스리가 진출 이후에 꾸준한 플레이로 아시아 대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오른 엔도 와타루. 그간 하세베 마코토가 맡았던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를 이어받은 엔도 와타루는 슈투트가르트의 일 부 리그 승격을 도왔고 당당히 분데스리가 이 부 리그 베스트 십일에 뽑히는 영예까지 얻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전반기에 기복 없는 꾸준함, 뛰어난 볼간수로 리그 피파올 이 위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팀 자체는 리그 강등권에 처하는 불행한 한 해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 주장 완장을 차고 팀을 진두지휘하며 공수에 걸쳐 모두 관여하는 모습이 때론 안쓰럽게 보일 지경입니다. 공격이 전혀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슈투트가르트에서 그나마 몇 안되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오른쪽 윙어에는 황희찬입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피엘 무대 입성에 성공한 황희찬은 단숨에 리그 데뷔전에서 골을 터뜨리면서 센세이션하게 잉글랜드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뉴캐슬전 멀티골을 통해서 확실히 무대 적응을 마친 황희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당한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두 달 만에 그라운드의 모습을 드러낸 황희찬이었지만 울브스는 황희찬의 가능성을 믿고 완전 영입을 하기에 이릅니다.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에서 아쉬운 모습을 털어내고 다시 황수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황희찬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기록한 골수는 네 골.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이제 부상에서 돌아온 황희찬이 다시 골 사냥에 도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섀도우 스트라이커에는 사르다르 아즈문입니다.
이란의 에이스로 이천십삼 년부터 러시아 리그에서 활약한 아즈문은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현재 러시아 리그를 그야말로 지배해온 지배자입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부터 제니트로 이적한 뒤 이천이십 년엔 리그 열일곱 골, 이천이십일 년엔 리그 열아홉 골을 성공시키면서 독보적인 위치에 올랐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그는 독일의 레버쿠젠 이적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란 대표팀에서의 입지도 에이스 그 자체. 한때 득점이 침묵하기도 했던 아즈문이었지만 중요한 월드컵 예선 경기에서 팀 승리를 이끄는 골들을 넣어서 이란을 월드컵 본선으로 이끌었습니다. 왼쪽 윙어에는 손흥민입니다. 역대 아시아 최고의 공격수로 손색이 없는 손흥민은 육 년 연속 공격 포인트 스무 개에 도전 중입니다. 그만큼 토트넘 공격에선 손흥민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주전과 비주전의 큰 실력 격차로 손흥민은 시즌 중 많은 경기를 뛰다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서 몇몇 경기들에 나서지 못하는 불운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상을 털고 돌아오자마자 팀 득점에 상당 부분 기여하는 등 미스터 토트넘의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클럽 통산 오백 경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손흥민은 클럽에서만 백육십 골 이상을 득점을 해낸 공격수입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많은 걸 기대할 수밖에 없고 카타르 월드컵 국가대표 또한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공격수에는 메흐디 타레미입니다. 아시아 최고의 공격수 자리를 두고 프랑스 리그에서 열 골을 넣고 있는 황의조도 있지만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최고의 원톱은 이란의 메흐디 타레미입니다. 이미 포르투갈 리그 득점왕을 이천이십 년 달성을 했던 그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에프씨 포르투의 대체 불가 공격수로 스물한 경기 열두 골 팔 도움의 눈부신 활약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리버풀전 만회골, 에이씨 밀란전 승리를 이끈 도움 등으로 아시아 넘버원 골게터의 면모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이란 대표팀에서 열한 경기 여섯 골 오 도움의 절정의 기량을 또한 펼치고 있어 국대와 클럽 모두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몇 안 되는 아시아 골게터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머리카락이 적을수록 축구 실력이 올라간다는 속설의 대표 주자 중 한 명으로 한때 축구 인생 최대 위기를 딛고 다시 일어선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